잘 지내지? 금방 금방 갈게.
어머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그리고 가우디 인트로, 클라우디 인트로, 미술학원 친구들아 보고 싶다. 필승!
고향에 계신 우리 민수
저도 이제 입대를 하여 군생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바다의 사나이 박승화 열심히 하고 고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선 루병 이정민 공부를 최선을 다하여 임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보고 싶습니다. 필승!
부모님 잘 지내고 계십니까? 저는 더 멋진 사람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며 잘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정현 사랑한다. 필승! 필승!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필승! 재호아, 나 오늘 감점을 받았다. 하지만 더 노력해서 최고로 멋진 수병이 될 것이다.
필승! 어머님, 저는 감점을 받았습니다. 좀 더 노력해서 멋진 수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비상 이하면서 자세 불량으로 감점을 받았지만 최고로 멋있는 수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누나 사랑해! 필승!
누나, 나 오늘 감점 받았다. 비록 다치진 않았지만 그래도 봐주길 바란다. 사랑한다.
어머니 감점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필승! 아버지, 어머니 열심히 수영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하고 멋진 수병이 되겠습니다. 필승! 부모님 열심히 수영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필승! 아버지, 어머니 지금 훈련에 최선을 다 임하고 있습니다. 여자친구 혜원아 정말 사랑합니다. 필승! 필승! 아버지, 어머니 저는 우수한 성적으로 수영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밥 맛있습니다. 유정아 사랑한다. 필승! 필승! 저는 우수한 성적으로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지인아 사랑한다. 필승!
필승! 사랑하는 어머님, 아버지 많이 사랑합니다. 필승!
필승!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많은 힘든 훈련이지만 멋있게 수료하고 가겠습니다. 필승!
필승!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남은 훈련도 열심히 하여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필승!
필승! 어머니 아버지 보고 싶습니다. 훈련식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수료식 날 뵙겠습니다. 필승! 필승!
어머니 아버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내 친구 김진욱, 하지민, 이종훈 사랑한다!
필승!
어머니 아버지 훈련 열심히 마치고 돌아가겠습니다. 미래에 생길 여자친구야 조금만 기다려라.
필승! 필승! 어머니 아버지 민지야 열심히 훈련 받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필승! 필승! 이순신 장군님 보고 있습니까? 저가 충무공의 후예가 되어가겠습니다. 필승!
필승! 어머니 아버지 보고 계십니까? 진짜 손 빨리 하려도 너무 힘듭니다. 열심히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필승! 필승!
윤준혁 여자친구 생각하면서 열심히 교육받겠습니다. 필승!
필승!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필승!
필승! 부모님 사랑합니다. 사중대 일수대 화이팅! 필승!
필승! 부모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여자친구 김서연 사랑합니다. 필승 해군이 되겠습니다. 필승!